안녕 친구들, 작은슥슥이에요. 자, 짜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재미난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바람개비예요. 자, 십자 바람개비. 바람을 한번 불어볼게요. 와우, 완전 빨리 돌죠? 근데 꽉 잡으면 안 돌아요. 꽉 잡으면 살짝 잡아서. 오! 자, 변형. 안에 하얀 색깔 보이게 변형 바람개비. 이것도 모양 예쁘죠? 돌면서 하얀색이 보여요. 우, 짠! 두 가지 모양의 바람개비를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자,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색종이를 이렇게 뒤집어서 반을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반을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쓱쓱 쓱쓱 접었죠. 짠! 자, 아래쪽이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요, 친구들. 넣어서 벌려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이렇게 쭉 와 있는 줄이 요 가운데 줄에 맞도록 여기 안에도 줄이 있죠? 여기 딱 맞춰서 쓱쓱 쓱쓱 이렇게 접어줘요. 자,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 이제 뒤쪽도 똑같이 해줄 거예요. 가운데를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벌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쓱쓱 쓱쓱. 자, 이렇게 짠. 자, 이런 모양 나왔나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자, 쓱쓱. 자, 그리고 왼쪽도 똑같이 위로 이렇게 올려줘요. 쓱쓱. 자, 뒤집어 볼까요? 쭈루루루루루루. 자, 뒤집어서도 똑같이 위로 올려주세요. 쓱쓱. 얘도 너도 올라가, 너도 올라가렴. 이렇게 쓱쓱. 자, 됐죠, 친구들? 자, 그러면 여기 이 앞에 얘들 있죠? 얘들을 다시 아래로 반을 접어줘요. 이렇게.
반을 일자로 쓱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줘요. 자, 그리고 얘들을 이렇게 세워서 가운데 손가락을 또 넣어줘요. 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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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자, 벌려서 이거 일직선에 이 선이 맞도록 딱 해서 접어요. 이렇게 접어 접어. 자, 그리고 얘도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벌려줘요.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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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벌려 벌려 일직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줘요. 자, 뒤집어서 또 이렇게 보면 앞에 이렇게 팔락이는 부분 있죠? 팔락이는 친구들을 또 아래로 내려줘요. 반을 접어줘요. 이렇게 쓱쓱. 자, 그리고 또 어떻게? 손가락을 넣어준다. 그렇죠. 손가락을 넣어줘서 이렇게 일직선에 맞도록 쓱쓱. 자, 오른쪽 이 친구는 어떻게? 손가락을 넣어준다. 그렇죠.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쓱쓱 벌려줘요. 짜잔. 자, 그리고 이 사이에 사이 구멍 있죠? 여기에 이 친구를, 왼쪽에 있는 친구를 넣어줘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안 빠지도록 이렇게 넣어줘요. 자, 근데 불다 보면 친구들 빠져요. 그럼 어떻게 하냐? 풀을 붙이면 돼요, <laughs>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오른쪽에 그리고 이쪽에 또 얘를 이렇게 반대로 한번 접어줘요. 자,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십자가 되도록 쫙 이렇게 정렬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짠짠. 어때요? 와우. 벌써 완성! 한번 불어볼까요? 살짝 잡고. 오. 멋지죠? 자, 변형은 어떻게 하냐? 안에 하얀 색깔 보이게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자, 접었죠? 이 친구들 빼서 얘를 옆으로. 자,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하얀 색깔 접어줘요. 이렇게. 짠. 짠. 이렇게 접고, 자, 이쪽도 이렇게 자, 접어줘요. 그리고 얘는 밑에 넣고 다시 위쪽도 똑같은 모양으로 한 번 더 접어요. 맞아요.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요, 접어요, 접어요. 접었죠? 자, 접고 요 사이에 얘를 끼워요. 요 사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친구들. 얘를 딱 끼워줘, 이렇게. 짠! 자, 이런 모양 됐죠? 자, 뒤쪽도 똑같이 접는 거예요. 자, 뒤쪽도 이렇게 하얀색이 이렇게 보이도록 쓱. 자, 이쪽도 이렇게 해서 쓱쓱 접고, 자, 밑으로 먼저 끼워놔요. 끼워놔. 자, 들어가 있어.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쪽도 이렇게 해서 쭈쭈 완성! 자, 아까처럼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십자가 되도록, 자, 이렇게 짠 되도록 해주고, 자, 됐죠? 됐죠? 이렇게 십자 모양. 자, 그리고 얘를 살짝 잡아요. 잡고 짠! 어때요? 오! 멋있죠, 친구들? 자, 친구들 이렇게 간단하게 놀잇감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같이 누가 누가 오래 돌리나 한번 돌리면서 재밌게 놀아보세요. 자, 오늘 바람개비 만들기 완성! 친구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유튜브를 통해서도 작은 슥슥이를 쳐주시면 더 많은 영상을 볼 수 있어요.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려요. 안녕!